예, 사우전드 선즈 카오스 마린들 전용 챕터를 위한 특성 트리입니다. 타이라니드에서도 당연히 쓰셔도 되긴 할 것 같은데 이 거지 같은 원거리들을 위해서 이렇게 딜 잘하는 느낌입니다. 전에 영상 보고 오셨다 가정하고 특성 설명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신념, 암호 고갈 시 5초 동안 받는 피해 감소, 구데기는 아닐 것 같습니다. 원거리는 어차피 짤딜 느낌이지만 밑에 있는 특성이 훨씬 더 좋으니 이걸 씁시다. 위압적인 기운, 패링 시 5m 반경의 범위 피해, 이거 무조건 들어줘야 합니다. 이게 주력딜이에요. 꼭 드셔야 됩니다. 나아가는 기세, 방패 가격 시 근접 피해 25% 증가. 사우전드 선즈에서 방패 가격을 자주 쓰는 걸 체감했는데 좋다고 생각하나 위압적인 기운이 훨씬 더 좋으므로 무조건 이거 쓰세요. 여기 이 라인은 선택사항입니다. 경멸심의 갑옷, 원거리 공격을 막으면 플레이어 대신 10m 반경에 있는 적들이 해당 피해를 받습니다. 원거리 공격이 짤딜이라서 이거 굳이 이게 튕겨지는데 이게 딜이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안 들어간 건지 체감이 안 됩니다. 근데 스나이퍼 막을 시 확 체감이 됩니다. 충격과 공포, 충격질의 25% 딜 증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왜냐면 충격지뢰는 늘 생성되니깐요. 조준방해 5명 이상의 적에게 둘러싸일 때 원거리 데미지 감소. 저는 이거 3개 중 하나 찍으라고 하면은 이거 찍는 게 그냥 그나마 낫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체감은 안 돼도 기분이 좋아요. 이거 어차피 충격지뢰 딜 말고 2딜로 다 합니다. 그냥 이거 찍으신 게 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방어적 이점, 부뤄크의 또 다른 주력기입니다. 무조건 이거 찍으세요. 내면의 강철, 구데기입니다. 어차피 한 대 맞으면 무조건 아파요. 그냥 뒤져요. 암호 보강, 처형이 아닌 빈틈 공격 시 암호가 추가로 회복됩니다. 저는 이걸 쓰면 다운 시 한 발 사격하는 게 된다고 생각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아마 적 공격 회피 시 가능한 것 같은데 비추천입니다. 사우전드 선즈에서는 정말 구데기입니다. 발동 조건도 까다롭고 한 발 쏠 때 여대대 맞고 갑니다. 그 기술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불굴의 세라마이트 구데기입니다. 설명하기도 아까우니까 패스. 고급 훈련, 사우전드 선즈에서 좋다고 판단됩니다. 원거리 짤들이 많으며 내가 공격 중에도 피가 깎이는데 이걸로 어느 정도 상쇄하는 느낌이 듭니다. 효과적인 대형, 카오스 드레드노트가 테르미누스 등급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맞다면은 이거 둘 중 하나 찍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꽤 은근 잘 나옵니다.
아, 저 위에 소서러도 있어.
기절시키는 힘, 방패 가격을 자주 쓰긴 하는데 맨 밑에 있는 특성이 좋아 보여서 그것을 찍었습니다. 이거는 구데기니까 패스할게요. 힘 집중, 방패 가격이 적을 밀쳐내며 명중당한 적이 더 오랫동안 행동 불가. 이거 좋다고 느낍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쳐주고 때리는 방식으로 가야 합니다.
목적의 순수함, 구데기입니다. 이거 애초에 깃발이 자주 못 쓰는 포지션입니다. 무자비한 결의, 이건 정말 구데기입니다. 애초에 패링하면 밀려나지도 않고 심지어 사우전드 선즈는 다 원거리 짤들이 대부분이라서 경직, 강타 크게 없습니다. 사기진작의 우상, 저는 이거 언제나 좋다고 느낍니다. 피해 회복력으로 써야 하며 그치만 피해 회복을 하실 때는 플라스마건 차징샷으로 쏘시되 잠본 말고 마요리스급으로 노려야 합니다. 이유는 영상 보시면 나와요. 재생효과, 전투불능 상태의 팀원을 일으켜 세운다. 예매합니다. 이거 계륵 같아요. 이게 있을 때 팀원이 다운된다면 보장도 없고, 이게 없을 때 팀원이 다운되면 굳이 있어야 되다. 영광의 방패, 피해 감소, 이거 쓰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우전드 선즈는 사방에서 때립니다. 무조건 이거 쓰세요. 고무, 딜이 올라가는 거 생각하면 나쁘지 않으나 언제나 깃발을 쓸 때는 폭딜 하겠다라는 개념보단 그냥 전멸기를 벗어날 때라는 느낌이 꽤나 듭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이긴 한데 저는 무조건 피해 감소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긴급 대응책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밑에 있는 방어 숙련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방어 숙련 즉사기죠. 패링하면 그냥 이거 쓰세요. 이거 사기입니다. 그냥 다 없앨 수 있어요. 그냥 사기입니다. 이거 쓰세요. 체감상 120초 짧아요. 엄청 유용하게 쓰입니다. 이거 방어적 전진, 이거 9대니까 패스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이게 한 3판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찍어봤는데 이게 가장 괜찮더라고요. 물론 여기서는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것 때문에 그냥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스나이퍼로만 체감이 되니까 이 둘 중 하나 찍으세요. 이거는 저는 체감을 못 하겠습니다. 애초에 이거 있다고 해서 안 죽는 거 아니에요. 그냥 잘 죽습니다. 이상입니다.